보면은 이제 연부조직이 뭐 근육도 있고 제일 많은 게 지방이죠. 그래서 지방이 나이가 좀 들면은 지방이 약간 늘어지면서 이제 꺼지는 부위가 생기고 이제 지방이 불룩하게 내려온 부분이 생겨요. 그리고 또한 또 연부조직은 피부죠, 그죠? 그래서 피부도 탄력이 없고 늘어져 있으면은 우리가 뼈를 깎거나 하더라도 싹 V라인이 되지 않고 피부는 더 늘어지는 그런 양상이 생기기 때문에. 와. <laughs>
이번에도 학회 또 다녀오신 거예요?
이거는 이제 웹 세미나로 한 거거든요. 여기가 이제 좀 국제적으로 이제 좀 유명한 병원이거든요.
악안면 수술에 되게 유명한 병원이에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많이 배우러 가기도 하고.
In aesthetic facial contouring surgery, a broad approach includes non-curved ostectomy extended to lateral. 제가 이제 이번에 했던 내용은 악안면 윤곽성형 연구회에서 최근 몇 년 동안 하고 있었던 얘기인데, 윤곽성형이라는 것이 facial contouring surgery, 그래서 이제 뼈뿐만 아니고 연부조직도 같이 고려를 해서 이제 수술해야지 훨씬 더 결과가 좋고 만족도가 높다라는 얘기를 꾸준히 하고 있었거든요. 어떻게 하면은 뼈 수술을 할 때 이제 연부조직 같이 고려하면서 이제 만족도도 높일까, 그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이번에 제가 발표를 했었어요. 그죠. 이제 연부 조직은 소프트 티슈라고 얘기하는데, 쉽게 얘기해서 뼈를 제외한 나머지가 연부 조직입니다. 그래서 <laughs> 보면은 이제 연부 조직이 뭐 근육도 있고 제일 많은 게 지방이죠. 그래서 지방이 나이가 좀 들면은 지방이 약간 늘어지면서 이제 꺼지는 부위가 생기고 이제 지방이 불룩하게 내려온 부분이 생겨요. 그리고 또한 또 연부 조직은 피부죠, 그죠? 그래서 피부도 탄력이 없고 늘어져 있으면은 우리가 뼈를 깎거나 하더라도 싹 V라인이 되지 않고 피부는 더 늘어지는 그런 양상이 생기기 때문에, 그런 걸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할까, 어떻게 하면 개선할까, 그런 걸 어떻게 하면 고려해서 수술할까 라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연구를 하고 있어요. 그렇죠. 이제 그 뼈를 많이 자르고 싶은 사람들은 아까 얘기했던 그 연부 조직에 대한 문제가 좀 덜하면 많이 자를 수 있는 거예요. 환자분이 피부가 좀 얇고 그리고 지방이나 피부 처짐이 없다. 그런데 이제 각은 많이 크다. 그런 사람들 많이 잘라도 효과가 커요. 그리고 수술 후에도 이제 금방 붓기 빠지면서 라인이 싹 드러나거든요. 하지만은 나는 얼굴이 커서 이제 뼈를 깎고 싶은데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엑스레이상 뼈는 안 커. 근데 지방은 많고 피부도 약간 늘어져 있어. 그런데 뼈를 많이 잘라주세요, 최대한 잘라주세요 라고 오면은 우리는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거죠. 그래서 아, 이거 잘라도 효과가 많이 크지 않을 건데. 근데 환자가 원하는 대로 뼈를 좀 많이 잘라드려요. 자르면은 이런 이제 소프트 티슈 연부 조직의 이제 무게감이나 처짐 때문에 조금 더 늘어지는 게 좀 더 발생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많이 잘랐을 때 효과가 크면 모르겠는데 뼈가 별로 안 큰 상태에서 잘랐기 때문에 효과도 그렇게 드라마틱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오히려 연부 조직에 대한 문제랑 같이 고려를 해서 수술하면은 조금 더 만족감 있는 수술을 하지 않을까? 그렇게 생각해요, 저는.
V라인 따라서 지방이 많은 분들 있거든요. 여기 흡입을 좀 같이 해주고, 그리고 심부볼 여기 사탕 것처럼 이렇게 볼록 있는 사람들, 그래서 이런 심부볼 좀 빼주고.